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일 퍼센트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영입니다. 자, 이번 수업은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하겠습니다. 자, 질문, 시세조사가 너무 어렵습니다. 시세조사가 너무 어렵습니다. 전화 방문조사 시 경매 사실을 알려야 하나요? 아니면 매수인인 척 해야 되나요? 좋아주세요. 네, 처음 경매를 접하고 어, 가치 분석을 할 때는 어, 이 점이 가장 어려우실 겁니다. 모르는 지역의 부동산 시세를 어, 어떤 중개사나 어, 그 지역이 잘 아는 사람의 도움 없이 그것을 파악한다는 건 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아, 보겠습니다. 어, 부동산 가치. 자, 선생님께서, 질문하신 선생님께서 시세, 소위 말하는 시세. 자, 그것이 무엇이냐? 자, 그것은 이 부동산의 가치를 말합니다. 자, 선생님이 생각하는 시세. 자, 보세요. 시세는 크게 뭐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세. 자, 시세. 매도인이 생각하는 시세. 매수인이 생각하는 시세. 그리고 그 둘 사이에서 거래를 일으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일을 하고 있는 중개사. 자, <clears throat> 선생님께서 생각하는 그 시세라는 거, 이 시세가 무엇을 말하느냐? 분명히 이걸 겁니다. 이 물건을 사서 내놨을 때 그 시장에서 평가받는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느냐. 사람들은 보통 시세 시세 하고 말하면서 이것을 생각합니다. 예. 그러나 이것과 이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어, 대부분 사람들은 어, 여기에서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소위 말하는 시세는 매수인이 생각하는 가격입니다. 자, 이것을 알아야 거래 가능 금액을 어느 정도 되면 거래가 가능하다. 어느 정도면 거래가 가능하다. 당연히 매수인이 생각하는 금액에 근접해 있어야 이것이 가능하겠죠. 어. 자, 이 시세라는 것은 물건의 종류에 따라서 또 다르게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아파트냐, 아주 외진 곳에 있는 공장이냐, 사람이 접근하기도 힘든 임야이냐, 아니면 아주 인기 있는 투자 가치가 있는 뭐 전답이냐, 뭐 이거에 따라서 이 시세는 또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어찌됐든 매수자가 반응할 수 있는 가격, 이 거래 가능 금액, 이것이 소위 말하는 시세입니다. 자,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제가 가치 분석할 때 설명드리는 내용인데, 지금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기 위해서 가치 분석 내용 전체를 상세하게 수업하는 것은 지금 불가능합니다. 간단하게 언급해서 선생님이 시세에 대해서 이해하기 쉬운 점만 좀 골라서 제가 설명드리고, 그리고 이 내용들을 인지하고 계시면 시세조사나 분석하실 때 좀 편할 거다 싶어서 그 내용만 좀 발췌해서 제가 수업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부동산의 가치는 교환의 가치와 그리고 사용가치, 미래가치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디 뭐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실제 실무를 하면서 제가 느끼고 경험한 것을 말씀드린 겁니다. 이 세 가지를 두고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이 세 가지가 하나만 따로 생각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물건의 종류에 따라서 이것이 좀 더 강한 물건, 이것이 강한 물건, 이것이 강한 물건이 있습니다. 이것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진짜 가치, 네, 소위 말하는 시세. 자, 이게 뭡니까? 거래 가능 금액. 거래가 가능한 금액입니다. 이것이 이 물건의 가치다. <clears throat> 자, 물건의 가치를 이해하기 위해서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clears throat> 자, 물건의 가치. 벤츠 중고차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물건의 가치. 중고차 거래 시세. 뭐 사고가 난 중고차, 사고가 나지 않은 중고차, 어, 출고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차, 오래된 차. 자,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시골 촌집. 이 시골 촌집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이 전부 다릅니다. 전원생활을 갈망하고, 어, 그, 어, 경작물을 가꾸고, 어, 약간 주말 농장처럼, 어, 텃밭을 가꾸길 원하는 사람들은 이런 집을 굉장히 좋아하고 높게 평가합니다. 그러나 도시생활에 굉장히 적응해 있는 젊은 사람들, 예, 손에 흙 묻혀보지 않은, 또 그 싫어하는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시골 촌집은 아무런 가치가 없는 물건이죠. 자, 사람에 따라서 이 물건의 가치는 굉장히 주관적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시세 조사할 때 다 필요한 내용인데, 자, 이것을 모두 다 검토해서 그 물건의 가치를 파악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공인중개사 사무실 전화해가지고 대충 얼마 합니까? 얼마 정도 합니다. 그러면 시세 조사가 끝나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 중개사들의 말이 그럼 무조건 절대적으로 시세냐? 예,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은 그 가격을 그냥 근거로 어, 소위 말하는 시세를 판단해버리고 결정해서 그것을 낙찰가, 어, 입찰가 결정할 때 반영해버립니다. 그 사실은 위험한 것이고, 그렇게 해서 투자된 물건이 묶여서 빠져나오지도 못하고 오랫동안 그냥 묶여버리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가치 분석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경매의 권리 분석만큼이나, 예, 정말 중요한 분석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시세조사로 이 모든 것을 그냥 판단해버리는 건 사실 위험하다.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도시지역의 아파트. 자, 이, 이, 이런 부동산의, 이런 물건의 가치 어떻습니까? 거의 현금에 가까울 정도로 어, 중요한 건 도시지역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중심 상업지역에 있는 상가주택. 가장 핫한 물건일 수 있죠, 요즘에. 중요한 건 중심 상업지역 안에 있거나 그 인근에서 상업성이 굉장히 강한 지역에 있는 상가주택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 인기 많습니다. 그리고 전용 주거지역 안에 있는 주거지역 안에 있는 상가 건물. 자, 이것도 다르죠. 같은 상가의 성향, 성격이 강한 건물이라도 이것과 이것은 상당히 다릅니다. 자, 전통시장 안에 단층 상가. 자, 대형마트 건물. 자, 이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부동산에 대한 가치. 일반 개인이 대형마트의 큰 건물을 가져봐야 활용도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가치를 지닐 수도 있지만 정말 오히려 마이너스 가치가 될 수도 있는 물건. 단순히 평당 시세가 얼마라고 해서 그렇게 판단할 수 없다는 거죠. 물건의 가치는 좀 다릅니다. 자, 경남 거제시에 있는 경기가 좋지 않아서 가동을 멈춘 그런 조선 관련 대형 공장. 자, 이것의 가치는 어떠냐? 시세가, 저, 경기가 좋을 때, 조선 제조 경기가 굉장히 활황일 때의 이 공장의 가치, 그리고 지금처럼 어, 조선 경기가 상당히 좋지 않을 때의 가치, 또 조선 경기가 살아나고 있을 때의 가치, 앞으로 미래가 굉장히 어두울 때, 이 조선 경기가 어두울 때의 이 가치, 자, 이것은 다르다는 거죠. 이 부동산의 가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의 주관, 어, 어느 지역에 있느냐, 그리고 시, 지금 현재, 어, 현재 이 시대에 어, 굉장히 필요한 물건인가 아닌가, 그리고 경제적인 상황, 그리고 가져봐야 쓸 수 없는 물건. 그러나 대기업이 이 물건을 가졌을 때는 굉장히 가치 있게 어마어마한 매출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어, 정말 가치 있는 부동산이 될 수도 있다. 자, 누가 가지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고, 비슷한 물건인데도 어느 입지에 있느냐에 따라서 예, 그 완전 성격이 달라질 수도 있는. 자, 부동산의 가치 분석이라는 것은 이런 것들을 고민해보고 그 물건이 진짜 어떤 물건인지를 깊이 생각해보고 평가, 평가해봐야 될, 된다. 자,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자, 이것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부동산의 가치에 대한 판단을 할 때, 자, 크게 두 가지만 설명드리면, 도시 지역에 있는 유사한 부동산이 많고 거래 사례가 많은 부동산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아파트죠. 자, 이런 물건을 어, 평가할 때, 자, 교환 가치에 의해서 전적에 의지해서 판단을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매도 호가, 자, 얼마에 팔려고 부르는가, 그리고 실제 거래가 얼마에 됐는가, 자, 이런 것들을 반영해서 판단한다는 거죠. 어, 중개사의 의견도 물론 여기서 어, 참고가 되겠죠. 그리고 부동산의 가치 판단에 있어서, 자, 이런 경우 있습니다.
지역과 무관하고 개별성이 굉장히 강하다. 그리고 거래 사례가 거의 없다. 뭐 외곽에 있는 임야, 뭐 지방에 구성에 있는 공장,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것들은 부동산의 개별적인 특성에 따라서 교환, 사용, 미래가치 이 세 가지 가치 중 하나가 상대적으로 더 강조된, 자, 이 세 가지 가치가 모두 있겠지만 이 중에서 특히 어떤 가치가 더 이 부동산에 많이 반영된다. 이것은 부, 부동산의 개별적인 특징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 이 중 하나가 상대적으로 더 강조된, 강조된, 자, 여기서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반 평균인, 일반 평균인의 시각으로서 분석한 가치 판단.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 일반 평균인의 시각으로 분석하느냐? 지금은 누군지 모를 이 물건을 내가 소유한 뒤에 다음에 팔 때 매수자가 될 수 있을 법한 사람, 일반 평균인의 시각으로 이것을 같이 분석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크게 물건을 두 가지로 나눠서 분석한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거래가 빈번하고 많은 사람이 거래에 참여하고 있어서 어, 그 거래 가치가 상대적으로 정보도 많고 어, 뚜렷하게 나타나는 아파트 같은 물건, 그리고 지방에 있으면서 자주 거래가 없고 많은 사람들이 활용하는 물건이 아닌 그런 외곽에 있는 뭐 토지, 공장, 어, 외곽에 있는 상가 이런 물건, 크게 이 두 가지가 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분석 방법을. 자, 이렇게 외곽에 있는 물건들을 분석할 때는 감정평가서를 정독하고 범위를 굉장히 넓혀서 거래 사례를 찾아서 비교합니다. 그리고 토지는 개별 공시지가의 비교 분석으로 합니다. 그리고 건물은 원가법으로 분석합니다. 자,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그 부동산의 개별성 그리고 주변 환경에 따라서 다양한 조건을 금전적 가치로 환산해서 평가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설명해 가지고 질문하신 선생님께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이제 시세조사를 하는 게 쉽게 할 수 있다. 그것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그렇게 하기는 힘들겠죠. 어, 안타깝지만 이 가치 분석 수업은 굉장히 깁니다. 길고 제가 연습도 많이 시키고 또 많은 실제 사례 분석하는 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해를 하고 어, 제가 하듯이 할 수가 있는데, 안타깝지만 지금 이 유튜브 수업은 짧은 시간에 어, 한정된 내용만 전달할 수밖에 없어서 다 해드릴 수가 없음이 참 안타깝습니다. 자, 이렇게 분석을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공인중개사의 도움이 없이도 어느 정도 어, 물건의 가치 판단을 해냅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히려 반대로 중개사들한테 어, 물건의 가치를 말해주기도 합니다. 자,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요거 부분만 언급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방문 조사 시 알려야 하느냐? 자, 이것은 그 중개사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자, 이 정보를 중개사가 취득하고 나쁘게 활용할 중개사라면 알리시면 안 되고, 어, 이 사실을 알고 어, 긍, 어, 좋은 마음으로, 선의의 마음으로 도움을 주고자 하는 중개사라면 알리셔도 됩니다. 자, 그것을 제가 이 수업에서 어떻게 말씀드리겠습니까? 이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사전에 친분관계가 있는 중개사 같으면 뭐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중개사한테 저는 결코 경매 사실을 알리지 않습니다. 그 중개사도 어, 매수 손님이 있기 때문에 이거 알면 그 중개사도 나의 경쟁자가 될 수 있다. 자, 그거 인지하셔야 됩니다. 매수인인 척 해야 되나? 예, 저는 솔직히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 중개사도 어, 그 사무실을 얻어서 차임을 내고 어, 나름대로 영업을 하는 사람입니다. 어, 그 중개사한테 도움 주지는 못, 도움 줄 것도 아니면서 어, 매수인인 척 하면서 정보만 빼겠다, 이제 이건데, 예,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뭐 필요하면 상담료를 주고 물어보고, 그렇지 않으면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저는 물어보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중개사가 아니면 저는 웬만해서는 전화해서 알, 알아보진 않습니다. 참고만 할 뿐이지 특별히 그 중개사들이 말하는 시세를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자, 선생님처럼 부동산에 상시적으로 몸을 담고 분석하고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면 사실 저처럼 분석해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가치 분석 수업을 좀 듣는다면 좀 더 판단하기는 쉬울 것 쉽겠지만 지금 시점에서 어, 완벽하게 분석해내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시세 조사를 뭐 기존에 하시, 하, 해오시듯이 그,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지만, 없겠지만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가치란 무엇이고 그것을 분석할 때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고 이렇게 많은 것들을 생각해서 분석해야 된다는 것을 어느 정도만 인지하고 계신다면 이 시세 조사할 때 단순히 부동산 중개사의 한마디로 그 시세를 확정적으로 결정해버리는 실수는 범하지 않으실 거다. 좀 더 많이 고민해 보시고 좀 더 알아보실 거다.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필요하다면 어, 저처럼 컨설팅을 하고 어, 좀 경매를 많이 해본 사람한테 자문을 구하시는 게 가장 좋고, 어, 뭐 필요하면 어, 댓글로 어, 분석이 필요한 사건을 한번 남겨보십시오. 제가 어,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예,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